오늘은 4월 27일 칠곡군 왜관읍에서 아침 8시 출발, 한 10여 킬로 남짓 달렸는데 여기 이제 칠곡군을 벗어나서 달성군에 접어들었습니다. 달성군을 끼고 있는 낙동강변. 오늘은 바람 한 점 없이 잔잔합니다. 어제 오후부터 바람이 조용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완연한 봄날씨, 평화로운 농촌마을, 강물은 조용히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 강가 옆으로 데크를 만들어서 자전거길을 만들어 놨는데요. 어우, 이거 잘 만들어 놨어요. 강정 보령보에 도착했습니다.
사랑도 나 그래 떠도는 몸이라 어디로 가야 할까. 망설이는 나 정주면 발길은 구름 따라 달려가야 하는 삶을 그님 모르겠지 그 한날 상처 때문에 정을 못 주네 믿지. 사랑하는 님이기에 마음을 주고 서로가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미련 없이 후회 없이 돌아서야지.
짠! 달성보까지 완성! 달성보는 밋밋해요. 위에 탑도 없고 그냥 보만 있는 것 같아. 아, 그게 경사도 11도, 12도 되는 경사들을 한 900m 정도 끌고 왔습니다. 아, 1차 여기 어느 정도 높은 공간에 도달한 것 같은데, 이거 뭐 하는데, 우회길을 피하고 정코스로 오다 보니까 경치 좋은 곳인가 봅니다, 여기가. 바람재 무심사 코스가 아니라 바람재. 아, 낙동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. 바람재 이정표가 있네요. 다람재. 아, 다람재. 여기 전망대. 쉬면서 내려다보는 곳 역시 좋군요.
부터 무심사 오르막길입니다. 끌바로 갑니다. 그냥 체력을 아껴야 됩니다. 나이가 10년만 젊었어도 또 자전거가 조금만 좋았어도 한번 올라가 볼 만한데, 어제 유아령은 어떻게 쉬면서라도 끌바 없이 올라왔는데 여기 다람재 또 무심사 코스 끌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끌바를 하고 오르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타고 오른다는 것은 더 힘들겠죠. 참 힘듭니다. 또 올라갑니다. 바로 여기가 무심사인가 봐. 저리 크네. 한 것 같고, 또 여기다도 또 할 것 같고, 이 길로 저기로 올라가는 길 같아요. 끌고 올라오기도 힘들어. 무심사에서 경사 길을 내려와서 다시 낙동강변 길을 올라섰습니다. 저 산을 넘어온 거죠. 인증센터 낙동강 다리를 건너야 되는군요.
무심사 코스를 통과해서 창녕에 도착했습니다.